일본어 스테얼 스타트! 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독터 요미예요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처방해드릴 문장은요. 난 왜 이리 똑똑한 걸까? 네, 이 표현입니다. 완전히 완전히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표현이죠. 여러분, 외국어 공부할 때도 자신감 정말 중요하죠. 자, 이 문장 일본어로 바꿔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オレ頭良すぎ. オレ頭良すぎ. 네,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オレ라는 말인데요. 이거는 나라는 뜻인데 보통 남자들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남자라고 해도 다는 쓰지 않고요. 특히 뭐 남성스러운 남자, <laughs> 상남자라고 해야 될까요? 터프한 <laughs> 그런 남자들만 쓰는 말이에요. 頭, 이게 머리, 良すぎ, 이게 너무 좋다라든가 지나치게 좋다라는 뜻입니다. すぎる가 붙으면은 그런 뜻이 되는데요. 良すぎ의 良가 뭐냐면 좋다라는 뜻은 いい하고 良い 두 가지가 있죠. すぎる를 붙이려면 良い를 쓰셔야 돼요. 이형용사니까 い를 빼고 すぎる 붙이고 良すぎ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뭐 만약에 おいしい라는 말에다가 すぎる를 붙이려면 い를 빼고 すぎる를 붙이고 おいしすぎる, 네, 너무 맛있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자신감 넘치게 말해볼게요. オレ頭良すぎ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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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오늘도 일본어 구조 완료. 皆さんお大事に. 세 번 따라 말해보세요.
オレ頭良すぎ。オレ頭良すぎ。オレ頭良すぎ。